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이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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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밥 먹고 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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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먹었으니 일해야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밥 먹고 하죠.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먹었으니 일해야죠.
밥 먹고 하죠.
삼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 먹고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밥 먹고 하죠.
어디로 갈까요? 가자.
새참은 언제 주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가자.
새참은 언제 주나요?
네. 가자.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건설이
어디로 갈까요?
합니다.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가자. 가자.
밥 먹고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어서, 어서. 가자. 가자. 어서 어서. 받아라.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받아라. 가자. 가자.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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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가자. 받아라. 가자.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밥 먹고 하죠. 알겠습니다요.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받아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받아라.
일 번 부대.
가자. 네.
저를 불렀습니까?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네.
일 번 부대.
네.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저를 불렀습니까?
가자. 가자.
일 번 부대.
가자.
일 번 부대.
가자. 네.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일 번 부대.
네. 네. 어서 어서. 네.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가자, 가자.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저를 불렀습니까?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집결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네.
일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알겠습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알겠습니다요. 알겠습니다요. 밥 먹고 하죠. 이래야죠. 밥 먹고 하죠.
모두 집결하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어디로 갈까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어디로 갈까요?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백제의 중흥을 위해.
밥 먹고 하죠.
네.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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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하더라. 네. 어서 어서. 어디로 갈까요? 백제의 중흥을 위해.
일 번 부대.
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일 번 부대.
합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예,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새참은 언제 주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가자. 어서 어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어서 어서.
일 번 부대. 일 번 삼 번 부대. 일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밥값은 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예. 어디로 갈까요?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이래야죠. 밥 먹고 하죠.
건설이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삼 번 부대.
저를 불렀습니까? 백제의 중흥을 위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 번 부대. 이 번 부대. 삼 번 부대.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예, 대기 중입니다. 전진 뿌리다. 저를 불렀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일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야죠.
영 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상인이 떠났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그곳에는 지을 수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삼 번 부대.
새참은 언제 주나요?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삼 번 부대.
예, 저를 불렀습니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삼 번 부대.
새참은 이래봬도 밥값은 합니다.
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저를 불렀습니까? 저를 불렀습니까? 저를 불렀습니까?
삼 번 부대.
밥 먹고 하죠. 먹었으니 일해야죠.
영 번 부대.
적의 공격
삼 번 부대.
나 여기 있다. 네. 저를
삼 번 부대.
따뜻한 개고기 한 사발 드실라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저를 불렀습니까? 나 여기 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